분노와 관계되는 글들을 다 문장들을 뽑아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이 책에서 한 작업은 끊임없는 분류 작업입니다. 아, 지금 같으면 좀 사전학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그 philology 작업 같은 건데요. 그래서 분노와 관련되는 좋은 문장들을 다 모아 놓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훈련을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효과적으로 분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이런 문장들을 쓰면 사람들이 굉장히 이렇게 감화를 받고 뭐 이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포인트가 설득입니다. 설득. persuade 하는 겁니다. 누군가를 설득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냥 뭐 A는 A다 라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근데 그거를 뭐 예를 들어서 내 마음은 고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무 반응이 없는데 내 마음은 호수요. 그러니까 어, 사람들이 이제 어, 너무 멋있어. 뭐 이러면서 뭔가 이게 이, 이 충격이 오기 시작한 거죠, 정신에. 그러니까 실제로는 수사학은 시학에서는 어떤 작품의 어떤 구조의 완결성에 대한 이야기라면 수사학은 어떤 텍스트와 그것을 읽거나 아니면 그것을 듣는 사람, 어떤 discourse에 연관된 청중과의 관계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목표가 상당히 다르고, 어, 그래서 글의 의도도 상당히 다르죠. 그런데 어, 그러면 설득한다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아, 라는 것이 그 사람의 그냥 마음을 움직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어떤 주제가 정확하게 그것을 듣는 사람에게로 저, 뭐, 저, 이렇게 옮겨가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분명히 그 어떤 이제 그러니까 청자의 심리적인 상태에 대한 연구서라기보다는 그 청자들에게로 어떤 생각이나 아니면 어떤 개념이나 어떤 감정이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느냐의 문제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어떤 생각이 중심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어, 그 부분을 장, 제가 그냥 이렇게 덕지덕지 한번 이, 이 개념들을 붙여놔 봤는데요. 그러니까 생각이라는 것, 그러니까 관념, 개념, 이념 이런 것이 어떻게 잘 표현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잘 전달될 수 있고 어, 하는 것과 그 다음에 그것을 수용하는 사람들의 정신적인 작용에 대한 부분, 뭐 지각작용, 감각작용 이런 것이 여기서부터 생각, 그러니까 관념이나 개념이나 이해에 대한 축에서부터 지각이나 감각에 대한 축으로 옮겨가는 과정을 이제 사실은 굉장히 큰 변화로 볼 수 있는데, 이제 그 변화가 여기 있는 버크나 레싱 아, 이런 사람들로 볼 수 있고요. 이 여전히 이쪽 축에 속해 있는 사람이 아리스토텔레스나 롱기누스나 아니면은 십칠 세기, 십팔 세기의 신고전주의자들, 어, 뭐 알렉산더 포프나 존 드라이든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다 이제 여전히 이쪽 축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것에 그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수사학과 시학의 전통이고, 그 다음에 이쪽과 연결이 되는 게 이제 미학적 전통이라고 어, 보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사이에 놓여 있는 게 입맛이라는 <laughs> 개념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가 번역서를 다 찾아봤는데 모두 다 천편일률적으로 취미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취미, taste를. 일본식 번역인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입맛이 훨씬 정확한 번역인 것 같아요. 아, 그, 근데 이제 이, 이쪽 신고전주의자들이 taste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 이게 이제 비평가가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덕목은 어, 진정한 입맛을 가지고, true taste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true taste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강요를 합니다. 근데 이쪽 사람들도 에드먼드 버크나 레싱도 입맛을 강조를 합니다. 그런데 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laughs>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것이 온전하게 느껴지면, 경험되면 그게 좋은 입맛을 가진 것이고, 그거는 모든 인간에게서 공통적이고 보편적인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좀 접근하는 방식이 상당히 다르지만 동일한 개념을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행했던 단어인 것 같고요. 어, 영국을 보통 경험주의 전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하나의 좋은 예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taste라는 단어 자체가. 그 다른 유럽 국가들은 잘 모르겠지만 영국에서는 굉장히 강한, 어, 강하게 나온 어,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게 숭고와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주로 이제 이쪽 부분과 연결해서 어, 전개가 되는데요. 그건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다시 돌아가세요. 그래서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과 수사학이라는 두 권의 책으로부터 두 개의 전통을 한번 갈라볼 수 있겠는데요. 시학적 전통과 수사학적 전통인데요. 그러니까 시학적 전통은 뭐 그 작품 구조에 대한 어떤 분석, 어, 그러니까 어떤 구조주의 시학이나 아니면 그 소쉬르적인 어, 그 기호학 뭐 이런 것도 다 저 시학적 전통과 연관이 있다고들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그다음에 순수 기호학적인 문제들, 뭐 펄스나 이런 사람들이 했던 작업들도 역시 시학적 전통으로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러시아 형식주의는 뭐 그 이 신비평과 굉장히 연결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시를 읽을 때 그 작품 자체만 읽어야 된다, 이런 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시에서 역사적인 맥락도 떼버리고 작가의 생애도 떼버리고 다 떼버리고 심지어 제목도 떼버리고. 어, 그래서 뭐 이쪽 사람들이 그 옛날에 뭐 무슨 시험 문제 같은 걸 내면 어떤 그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가 시를 딱 던져놓고 제목을 골라라. <laughs> 그래서 떠오르는 심상을 골라라. 근데 그걸 이제 사지선다나 오지선다로 이렇게 <laughs> 문제를 내고. 이게 그 이 신비평 쪽 사람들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했던 작업들입니다. 근데 생각해 보면 미국식 교육이 이, 이 신비평이 굉장히 그 큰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런 식으로 어, 시를 미국에서는 중고등학교에서는 읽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상당히 다릅니다. 우리는 한용운을 읽으면, 그러니까 님의 침묵을 읽으면 뭐 다음 중 님이 아닌 것은 일 번 조국, 이 번 뭐 부처, 뭐 삼 번 나, 뭐 사 번 친구. 그럼 답은 사 번이에요. 어, 그래서 사 번 고르면 합격을 하고, 어, 나를 나나 아니면 딴 걸 고르면 불합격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필을 하면 안 됩니다. 아, <laughs> 근데 상상력을 완전히 딱 닫는 교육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뭐 어쨌든 작품 자체에서 어, 그 작품 자체에 대한 분석에 어, 그 기반한 어떤 전통이라고 볼 수 있고, 수사학적 전통은 사실은 이게 그 서양문학 비평사의 주류는 이 수사학적 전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제 비평이나 아니면 이념 비평이나 뭐 사회문화 비평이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political criticism이라고 이렇게 보통 큰 카테고리를 이야기하는 것이 다 수사학적 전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굉장히 대세죠. 어, 그런데 우리가 보통 그 미에 대한 담론이 그러니까 어디에 그러면 이 두 가지 전통에서 어디에 위치하느냐, 사실은 두 가지 다에 위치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작품 자체의 구조에서 발견할 수 있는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들, 아, 굉장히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들. 그 이제 그게 십구 세기에 그 유기체론까지 연결을 해서, 그거는 어, 이십 세기에 에이젠슈타인이, 제가 다음 주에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요. 에이젠슈타인도 그 이야기를 합니다. 황금률 이야기를 하면서 유기체 성장 과정과 영화에서 그 여러 가지 시퀀스들을 구성하는 과정이 유기체 성장 과정에 유비시켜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기체론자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그 구조와 관련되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또 이제 그것이 어떤 어떤 정동적 그 가치들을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것, 혹은 그것이 어떻게 수용자에게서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래서 그 수용자들이 그 아름다움에 대한 어, 그 부분을 어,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그런 아름다움을 지각할 수 있는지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들은 또 이쪽과 또 연결을 해서 어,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사람이 롱기누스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의 이야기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상당히 조금 긴 글이긴 한데요. 어, 숭고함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수사학적인 전통에 가깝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그 어떤 아이디어나 개념이나 이런 것이 전달이 될 때 숭고함이 발생한다라고 했는데, 그 숭고함에 대한 이야기의 예를 하나 드는 게 이 창세기의 구절입니다. 이게 에이디 일 세기니까 이제 기독교가 들어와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인용을 합니다. 그렇게. 근데 이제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었고, 땅이 있으라 하니 땅이 있었다. 이 구절을 인용을 합니다. 근데 이 구절이 가만히 살펴보면 상당히 재밌습니다. Let there be light and there was light. 영어로 번역하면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럼 Let there be light는 하나님의 한 말입니다. 세상을 만들 때 빛이 있어라 라고 발화하셨죠. 그 다음에 그래서 빛이 있었어요. 빛이 있었다라는 거는 하나님의 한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 빛이 있는 거를 목격한 사람이 한 말입니다. 그죠? 근데 사실은 이 말 자체가, 이 문장 자체가 이중구조라는 거죠. 그러니까 빛이 있으라 라는 하나님의 말과 그리고 빛이 있었다라는 것을 그 목격한 사람의 진술, 이 두 개가 섞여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예컨대 이 창세기를 기술한 사람을 모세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어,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었다라는 이 문장에서 이 문장에서 어디서 숭고함이 발생하느냐? 하느님이 한 말에서 발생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그것을 목격하고, 목격은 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그걸 목격한 것을 기록한 모세의 말에서 숭고함이 발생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것을 인용한 롱기누스 자신에게서 그 숭고함이 <laughs> 발생하는 것인지, 이게 굉장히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이 롱기누스의 숭고함에 대한 글을 읽는 그 아주 기본적인 이슈 중에 하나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근데 그 정확하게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아주 모호하게 어, 이야기를 하는데 이 예는 아주 이제 뭐 같은 구조로 되어 있죠. 근데 여전히 이 롱기누스의 입장도 그 숭고함이라는 것이 발생하는 그 과정이 어떤 생각이 전달되는 과정의 측면, 이를테면 이제 모세와 롱기누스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것이 어떻게 transport 되어서 어, 전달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으로 해석을 어, 합니다.
아, 이게 이제 이것을 수용하는 사람의 어떤 지각작용의 메커니즘과는 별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버크로 이렇게 훌쩍 점핑을 해서 어, 넘어오겠습니다. 보면 이 사람이 에드먼드 버크는 영국의 정치인이었고요. 그러니까 평생을 저 의회에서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정치 평론가이기도 했고 문예비평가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여러 가지를 이렇게 했었고 많은 저술을 썼던 사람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전통적인 귀족 계층 계급 출신은 아니고요. 젠트리 출신입니다. 아버지가 땅이 좀 많았고, 어, 그래서 이제 그걸 물려받아서 상당히 부유하게 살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휘그당 당원이었다라는 게 찾아보니까 상당히 좀 진보적인 성향을 띤 어, 정치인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 사람이 천칠백, 어, 이 사람이 천칠백구십칠 년에 죽었죠. 그러니까 천칠백, 그러니까 그 전에 일어났던 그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굉장히 보수적인 그 생각으로 이렇게 돌아섰지만 시작은 이제 이 사람이 굉장히 좀 진보적이고 뭐 이랬던 그 두 개가 다 섞여 있는 그 경력에서 이제 그 두 가지를 다 볼 수 있다고 어, 그럽니다. 근데 이 숭고와 미의 근원을 찾아서라는 이 한글 번역은 이렇게 어, 되어 있는데요. 이 책을 썼을 당시가 이 사람의 저술 경력에서 볼 때는 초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아주 보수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이 글을 쓸 당시가. 그리고 어, 두 개를 붙여놨어요. 숭고와 아름다움 이렇게 두 개를 붙여놨어요. 붙여놓고 이 글 내에서 계속 비교를 하는데 이 이항대립적으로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숭고는 큰 것과 연관이 되고 어, 거대하고 압도하고, 그 다음에 미, 뷰티풀과 연관이 되는 거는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압할 수 있는 어떤 것들입니다. 작고 귀엽고, 아, 그 다음에 부드럽고 여성적이고 뭐 이런 겁니다. 근데 sublime은 굉장히 남성적이고 내가 제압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완전히 압도당하는 어, 그런 경험을 sublime과 어, 연결을 시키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공포심, 공포심과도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제 상황에서 어떤 공포는 사람이 견디기가 힘들죠. 근데 재현된 어떤 것에서 느끼는 공포에 대한 감정적 반응이 sublime이라고 보는 거죠. 이거는 안전한 감정입니다. 대신에 공포를 어, 간접 체험을 하는 거죠. 어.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어떤 아주 작고 섬세하고 이런 것을 그림이나 시나 이런 데서 체험하는 것은 아름다움에 대한 간접 체험이지만, 그런 아주 육중한 것, 큰 것, 잘 보이지 않는 것, 하지만 뭔가 무섭게 나에게 다가오는 어떤 것에 대한 어, 이야기들은 서블라임과 연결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십팔 세기에 상당히 재밌는 사회 현상, 그러니까 그 문화 현상 중에 하나가 소설의 발생을 보통 십팔 세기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영국 사회에서 이제 소설이 시작이 됐습니다. 물론 십구 세기에는 유럽 전역에서 이제 소설이 꽃을 피웠고, 어, 소설의 가장 압도적인 국가는 뭐 제 개인적으로 러시아, <laughs> 러시아, 십구 세기 러시아의 소설을 따라올 어, 나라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바다 같은 어, 이런 작품들을 도스토옙스키, 뭐 톨스토이 이런 사람들이 썼다고 보는데요. 근데 시작은 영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인쇄술의 발전과 뭐 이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귀로 듣는 이야기의 문화가 눈으로 읽는 글, 글의 문화로 넘어가는 것의 이제 단초가 십팔 세기였고, 십구 세기엔 그게 보편화되고요. 그러니까 뭐 잡지라든지 아니면 단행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십구 세기가 전성기긴 하지만 십팔 세기 영국에서 소설이 이제 소설이라는 장르가 처음 생겨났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소설의 발생 십팔 세기 이야기를 할 때 무슨 사무엘 리차드슨이나 막 헨리 필딩이나 이런 사람들 이야기를 합니다. 로빈슨 크루소 썼던 다니엘 디포나 이런 사람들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사람들 말고 이게 대학에서 읽는 아주 저 큰 텍스트로 들어와 있지 않았지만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읽었던 십팔, 십구 세기에 걸쳐서 그것이 고딕 소설입니다. 아, 이 고딕 소설이 이게 좀 기괴한 이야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좀 영화 장르에서 스릴러 같은 겁니다. 스릴러나 공포 영화 뭐 이런 장르입니다. 오싹오싹한 거예요. 그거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고, 그 고딕 소설의 그, 그런 분위기들, 그 기괴한 분위기들을 연결시킬 수 있는 개념이 sublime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 버크하고도 사실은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되고, 어, 그러니까 뷰티풀이라고 말하는 것은 굉장히 안정되고 편안해요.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느끼는 정서적인 반응이라는 것은. 이거는 이전부터 있어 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뷰티풀이라는 것이, 그래서 사회문화 비평 쪽 사람들이 이 책을 읽어내는 하나의 방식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에 대한 버크의 개념은 전통적인 가치에 대한 부분이고, 그다음에 부르주아 계급으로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가치에 대한 이야기는 서블라임과 연결을 시킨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글을 썼던 당시에 버크는 그런 새로운 가치들에 훨씬 더 가까이 가 있었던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위 미학이라고 말하는 거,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하나의